네, 시설 관리의 급여 수준, 네, 어느 정도 될까? 아, 예전에 여러 번 다뤄드리긴 했는데, 아, 새로 유입되신 분들도 많고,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도가 되면서 최저시급이 올랐죠? 네, 그래서 <laughs> 조금 변경이 되어서, 그러면서 이제 새로 유입되신 분들에게 아, 이 정도구나 라는 감을 잡게 해드리기 위해서 한번 오늘 영상 마련해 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역발상 도전입니다. 자, 오늘은 시설관리를 이제 입문하시려는 분들이 계세요. 어, 시설관리에 대해서 어, 이제 내가 퇴직을 하고 나니까 갈 곳이 없네. 그래가지고 어, 듣다 듣다가 듣다가 이제 이쪽까지 오게 된 케이스. 그래서 아마 지금 새롭게 또 유입되시는 분들이 이렇게 생겨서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어, 시설관리 급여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지 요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궁금하시죠? 네, 대충 급여를 알아야 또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니까요. 자, 일단은요, 급여를 논하기 전에 어, 대한민국의 모든 시설, 대한민국 <laughs> 말을 하면서 하니까 자꾸 섞이네요. 대한민국 하면서 대한관리라고 쓰려고 했어요. 네, 대한민국의 모든 관리소가 동일할까? 아닙니다. 동일하지 않아요. 그리고 지역별로 차이도 큽니다. 예, 제가 들어본 바로는 어, 그러니까 서울하고 수도권 쪽이 좀 높아요. 수도권이 높은데 저는 수도권이 높다고 해서 서울이 경기보다 더 높을 줄 알았어요. 근데 막상 서울에 계신 분들이 경기로 이렇게 넘어오시는 거 보면은 아, 그게 아니구나라는 걸 좀 최근에 알게 됐고, 실제로 이거는 주택관리사협회에 가보면 어, 급여 수준이 바로 나오기 때문에 바로 알 수 있는데 서울보다 경기가 더 높습니다. 실제로는. 네, 하는 도중에 문자도 막 오고 그러네요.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지금 껐습니다. 진동을 바꿨습니다. 자, 수도권에서 어쨌든 서울보다 경기가 더 높기 때문에 이것도 어느 정도는 감안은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희한하게 경기 남부 쪽이, 제가 있는 쪽 경기 남부 쪽인데 이쪽이 꽤나 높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다른 쪽 사람들이 들으면 어, 말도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를 감안해서 어느 정도 알아보시길 바래요. 어, 다음 시간에 제가 주택관리사협회에서 에, 일단 요거 관리사협회요. 여기서 에, 우리 구인란 찾아보면서 실제로 어느 정도 이렇게 수준인지 그걸 한번 쭉 보여드릴 테니까, 예, 지역별로 나는 좀 알고 싶어요 하시는 분이 있으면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댓글로 나는 뭐, 어, 부산 지역 알고 싶어요. 나는 또 뭐 대구 지역 알고 싶어요. 또는 어, 전주 지역 알고 싶어요. 어, 너무 심화됐나요? 어, 뭘로 할까요? 충청도, 충청남도 알고 싶어요. 뭐 이렇게 하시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찾아드리는, 어, 쭉 보여드릴 테니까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수준을 알게 될 거예요. 그러면 그 수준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좀, 예, 플러스 마이너스, 예, 좀 하셔야 된다는 거 그거 미리 알려드립니다. 자, 먼저 건물의 종류로 먼저 나눌 건데요. 이 전체적으로 왔다 갔다 한다고 했어요. 지역별로. 네. 건물은 첫 번째로 아파트를 먼저 얘기를 할 겁니다. 예, 제가, 제가 근무하는 경기 남부 기준이에요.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예, 서로, 예, 사정 변경을 하시라는 거. 아파트하고 그 다음에 오피스텔, 그리고 일반 건물, 지식산업센터, 산업센터. 자, 그리고 건물은 두 가지로 나눌게요. 어, 잠깐만요. 여기를 사이를 좀 띄워야겠네요. 네. 이거 지, 지산이라고 바꿀게요. 이름을 좀 칸이 모자라서. 지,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지산. 네. 그리고 오피스텔, 그리고 어, 집합건물입니다. 집합건물. 그러니까 집합건물이란 거는 한 호수 호수가 등기가 별도로 나는, 그래서 주인이 다 다른 건물을 집합건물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건물은 건물인데 사옥. 그러니까 한 회사가 한 건물을 전부 다 쓰는 거죠. 예, 요렇게 경우로 나눌게요. 자, 아파트는 지금 한 삼백삼십 선에서 삼백육십까지 지금 받고 있어요. 남부, 남부, 경기 남부 기준입니다. 이렇게 쓸게요. 삼백삼, 삼백삼십에서 삼백육십 정도, 요 정도를 받습니다. 세전입니다. 여기서 이제 뭐 못 떼고 못 떼고 떼죠. 그럼 실제 받는 거는 한 삼백 초반 됩니다. 삼백삼십의 경우는 한 이백, 한 칠, 팔, 구십 될 거고, 삼백육십 정도 받으면 한 삼백십만 원? 네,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그 정도 될 것이고, 오피스텔은요. 예, 오피스텔은 지금 잘 주는 데가, 잘 주는 데가 삼백삼십 정도, 그리고 안 주는 데는 이백팔십에서부터 쭉 있습니다. 좀 희한해요, 오피스텔. 그리고 오피스텔은, 아, 일단 그건 나중에 얘기할게요. 일단 이거 전부 막교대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격일제 기준입니다.
예. 하루가, 하루 나가고 하루 안 나가고 요 기준이에요. 자, 집합 건물을 보면요. 여기가 아, 삼백에서 한 삼백이십 정도 이렇게 합니다. 자, 물론 요거보다 더 높은 데도 있고 요거 좀 낮은 데도 있을 거예요. 그냥 평균적으로 이 정도 한다 이 얘기예요. 너무 막, 아, 저는 얼마 있는데 따지지 마세요. 예, 그 정도가 평균선입니다. 자, 사옥은요 조금 싸져요. 예, 사옥은 조금 싸지는데 이게 이백삼십도 받는데 그거는 조금 너무 심한 것 같고 한 이백오십에서 삼백 사이인 것 같아요. 예, 근데 뭐 조금 더 주는 데도 있는데 아, 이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지사는요, 집합 건물하고 약간 비슷합니다. 그래서 한 삼백에서 삼백이십 요 정도 선에 많이들 들어가 있습니다. 경기 남부 기준입니다. 어, 우리 지역은 안 그런데요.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예, 적당히 이제 찾아보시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런데 이럴 수 있죠. 어, 오피스텔인데 격일제인데 저는 이백칠십 받아요. 그러면은 거기는 굉장히 편한 곳입니다. 자, 지금 제가 평균을 알려드렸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쭉 있으면 얼마부터 얼마라는 이 평균을 쭉 알려드렸어요. 예를 들어서 오피스텔이 금방 이백팔십에서 삼백삼십이네요. 이백팔십에서 삼백삼십. 요런데 이제 요쪽에 있는 경우가 있죠. 그러니까 평균보다 많이 떨어지는 곳. 그리고 반대로 이쪽에 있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평균보다 높이 받는 곳. 그죠? 낮게 받는 곳, 높게 받는 곳. 자, 이쪽으로 가면요, 일이 빡셉니다. 일이 많고요. 어, 좀 더러운 일 있죠. <laughs> 삼 디에 해당하는 그런 일들도 다소 포함됩니다. 이쪽으로 가면요, 그러면 네, 이쪽은 거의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노는 경우가 많고 공부할 시간도 많고 뭐 이런, 이런 스타일이 됩니다. 네, 그래서 요쪽이 몸은 편하다. 왜냐면 여, 이런 데서 이 급여 주면서 고된 거 시켜버리면 다 나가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못해요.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이쪽은 반대로 야, 이 정도 줬으면 이건 해야지, 이 분위기가 돼버리는 거죠. 자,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그러면 아파트는 삼백육십이 넘는다? 그러면요, 진짜 별거 다 시키는 곳인 거예요. 네. 뭐 예를 들어서 정화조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고요. 어, 뭐 밤늦게까지도 뭐 해야 된다, 뭐 이런 뭐 기본이고요. 어, 입주민들이 뭐 하면은 기본적으로 뭐 이거 정도는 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뭐 우리 그런 것 때문에 현타 왔어요. 이런 것들도 다, 어, 그냥 해야 된다. 이 수준이 되는 거고. 요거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예, 이거 밑으로 내려가 버리면 이제 그때는 에휴, 뭐 좀, 좀 그렇지 뭐. 어, 이 정도 하면은 괜찮지. 몸만 편하면 됐지 뭐 하는 그런데.
다만 여기서 조금 뭐 시키다 그러면 사람들이 막 나가버리기 때문에 보, 보통은 안 시킵니다. 예. 여기까지 왔는데 들어와 줬다. 감사한 거죠. 예. 그런데 이제 이런 경우 있죠. 요런 데 들어왔는데 어디 안 나가고 일 좀 부려먹을 수 있겠다 하면 이제 촉탁직으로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이가 많으신 분들, 이제 정년이 넘어간 분들을 아, 내가 너 이렇게 해줄 테니까 좀 해라. 그런 경우는 예외 케이스니까 여기선 뺄게요. 자, 분명히 이게 격일제라고 말씀드렸어요. 네. 그러면 이제 요건 지울게요. 요건 뭐 이해하셨죠? 네. 격일제가 그러면, 그러면 삼 교대. 예, 격일제가 이 정도면 삼 교대는 이거보다 빠지겠네요. 그죠? 삼 교대라는 거는, 자, 격일제는 당비, 당비 이렇게 가는 겁니다. 당직, 비번, 당직, 비번 이거 계속 반복되는, 무한 반복되는 거고요. 삼 교대는요. 당직, 아, 이렇게 할게요. 주간부터 할게요. 주간, 당직, 비번 이런 식으로 합니다. 주당비라고 하죠. 보통 주당비. 가끔 주야비도 있어요. 주야비, 주야간입니다. 네, 그리고 비번, 비법이라고 썼네요. 네, 비번이요. 자, 주간은 말 그대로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하는 겁니다. 당직은요, 이십사 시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야간은 여섯 시부터 다음날 아홉 시까지 가는 거죠. 여섯 시부터 다음날 아홉 시까지. 비번은요, 노는 겁니다. 이십사 시간 노는 겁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예, 당비 당비로 그냥 격일제로 하는 것보다는 실제 근무 일수가 좀 적겠죠. 당직 날짜가 삼 일에 한 번씩 들어가니까 한 달에 열 번만 예, 여기서 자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교대, 그냥 맞교대 같은 경우는 한 달에 열다섯 번을 여기서 자야 되기 때문에 야간 수당, 또 휴일 수당 이런 것들이 포함돼서 좀 높은 편이고요. 삼 교대는 이제 그런 게 좀 빠져요. 예, 당직이 들어가긴 하지만 주간에 이제 공휴일이거나 토요일이거나 이러면 주간이 빠지거든요. 예, 주간에 안 나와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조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날이 생겨요. 비번 다음에 토요일이 주간, 토요일이 이제 주간인 거예요. 금요일이 비번이고. 그러면 이틀을 쉬잖아요. 그래서 따당이라고 많이들 하는데, 네, 이렇게 이틀 쉬는 경우가 생겨서 좀 편안하게, 예, 마음 편안하게 좀 쉴 수 있는 때가 종종 옵니다. 그리고 운 좋게 공휴일이 내가 주간인 날이 되면은 그 전날 비번과 주간이 연이어 쉬면서 역시 이틀 정도 아침에 푹 자고 일어날 수 있는, 예, 그런 게 좀 생기게 되죠. 대신에 삼 교대는 급여가 맞교대보다는 예, 짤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러면 삼 교대는 여기서 조금 더 떨어지겠네요. 그죠? 기본적으로 아파트만 봤을 때 아파트가 이제 아까 삼백육십부터 삼백삼십까지 있다고 했는데 만약에 이게 격일제고 삼 교대가 돼버리면 얘가 한 삼백삼십에서 한 이백팔십 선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자, 물론 여기도 마찬가지. 이거보다 높으면 빡세게 시킬 거고 이거보다 낮으면 선선하게 시킬 겁니다. 예, 좀 그렇게 되겠죠. 오피스텔도 마찬가지예요. 오피스텔이 삼 교대가 되게 많아요. 예, 오피스텔이. 그러다 보니까 삼 교대로 하다 보면 이제 얘보다 더 줄어든 경우도 많죠. 예, 그래서 이백오십부터 어, 삼백이십까지 있습니다. 예, 삼 교대의 경우. 이백오십인데도 있어요. <laughs> 참 많이 차이가 나죠. 여-, 여기하고 여기 치면 거의 백십이 차이 납니다. 네, 그렇게 된다는 거. 집합 건물은, 집합 건물은 이제 그 분위기마다 틀린데요. 그리고 집합 건물의 규모마다 틀린데 여기는 규모에 따라서 이제 소장님이 어떻게 일을 하시느냐에 따라 틀린데요. 소장님이 이제 조금 이제 그 우리가 이만큼 하고 있어. 그러니까 니들이 어 요건 생각해라 하면서 이제 보여주는 게 조금 이 중요하신 분들이면 일이 조금 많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그럴 때는 좀 높게 주는 편이죠. 그거 아니고 그냥 적당히 그냥 기본 일만 하는 걸로 가면은 사실 이거보다 더 떨어지는 경우 이백팔십 정도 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하지만 집합 건물이 이제 규모가 작아지면요, 아무래도 관리비를 낼 수 있는 사람들이 적어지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급여가 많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관리비 내역서를 보게 되면 거기에 일반 관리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항목이 인건비에 관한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 인건비에 관한 부분을 예를 들어서 아파트가 천 세대 막 이렇게 돼버리면 어, 세 명을 썼다 칠게요. 아, 다 네 명 썼다 칠게요. 그러면 삼백오십씩 잡아서 네 명이면은 칠백에다 천사백이네요. 그죠? 한 달 월급이 천사백이 네 명한테. 근데 천, 천 세대에서 이걸 내버리면 만 사천 원밖에 안 내요. 그죠? 이, 이게 아니네. 예, 만 사천 원밖에 안, 부담이 안 돼요. 일반 관리비가. 일반 관비라고 썼네. 아유, 참. 네. 근데 이게 만약에 오백 세대잖아요. 그러면 이만 팔천 원이 돼버리고, 이게 만약에 더 떨어진다? 그러면 이게 확확 올라가는데, 상가가 만약에 적은 상가, 조그만 상가, 예를 들어서 뭐 한 오 층짜리 상가다 그러면은 이런 거 일반 관리비로 여러 명 쓸 수가 없게 돼요. 아예. 예. 몇 명 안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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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러니까 관리비를 낼 수 있는 그 업체들, 그러니까 사무실이나 아니면 상가 그 세대가 그렇게 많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관리비를, 예, 많이 내게 되고 사람이 많아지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렇게 또 사람을 뽑으려면 니네가 이만큼 관리비 낼 만큼 우리가 뭐 하고 있어 라는 걸 보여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이 좀 빡셀 수밖에 없는 거죠.
거의 공사나 외주 줄 거를, 예, 이런, 이런 건물 있죠. 이런 건물에서는 공사나 외주 줄 거를 거의 내부에서 소화시켜 버리는 경우도 꽤, 꽤나 많아요. 예를 들어서 뭐 저 우리 저거 뭐죠? 지하 주차장 같은데, 예, 주차장 뭐 바닥에 이제 왜 상도 중도 하도 해가지고 이렇게 왜 하잖아요. 네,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어, 우레탄은 아니고, 예, 하여간 그런 것들도 거의 그냥 내부에서 그냥 해요. 외주 주지 않아요. 예, 밑에 까고 막 이거, 예, 보수하는 것들도 그렇고요. 예, 웬만하면 다 외주 안 주고, 어, 이 내부에서 다 돌려요. 어, 그러니까 아무래도 예, 좀 뭐 손들이 좀 잘하는 사람들이 많겠죠. 맥가이버들이 많을 거예요, 일명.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이 집합 건물에 좀 많다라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파트는 대부분 뭐 뻑하면 그냥 외주 불러버리죠. 네, 근데 그런 거에 비하면 집합 건물에 있는 계신 분들은 거의 내부에서 소화시켜요. 왜냐면 그래야 자기들 밥값을 하니까. 관리비가 굉장히 비싼 편이거든요, 어떤 데는. 그러니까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상가들이 얘기하잖아요. 야, 니네 관리비 비싼데 이렇게 비싼데 니네 하는 게 뭐가 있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 소리를 소장님이 듣기가 싫어하면 분명히 그렇게 될 수 있죠. 자, 사옥 같은 경우는 거의 그냥, 그냥 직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허드렛 직원이에요. 그냥 사옥에 가면요, 뭘 관리, 시설 관리하는 거는 진짜 기본만 있고요. 어떤 때에는 저것도 있어요. 그 부서 이동하거나 그럴 때 책상 옮겨주고 인터넷 다 재배열 시켜주고 뭐 이런 것들도 그냥 하다 보니까 사옥에 있는 거는 진짜 잡부가 돼버려요. 예, 그러니까 요런 부분도 좀 있을 수 있다는 거. 사옥의 또 장점은 그런 거 있죠. 왜? 식사 뭐 나오, 같이 나오거나 이런 경우, 그 구내식당이 있는 경우, 예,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사옥에서 한번 일했다가 저는 그, 야, 이거를 그 부서 옮겨주는데 책상이랑 뭐 시설이랑 이런 걸 다 우리가 옮겨주는구나 보고 나서, 아, 이런, 이런 경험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아, 또 그런 또 다른 게 있다라는 거. 지사는 그냥 똑같이 보시면 돼요. 오피스텔이나 집합 건물하고 비슷하게 보시면 돼요. 공장입니다. 아파트형 공장이요. 근데 비슷한 수준으로 보시면 되는데, 어, 여기는 아무래도 세대수가 많잖아요. 집합 건물보다는 세대수가 많아요. 아파트형 공장은. 이게 뭐 분양이 돼서, 어, 입, 저 임차인이 들어오고 말고를 떠나서 일단은 내야 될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그런 데서는 수월한 편이에요. 그래서 제일 빡센 곳은 저는 집합 건물이라고 봅니다. 제일 느슨한 곳은 저는 오피스텔이라고 봐요. 네. 근데 거기서 이 금액에서도 밑으로 내려가면 더 편한 거고 위로 올라가면 좀 빡세지는 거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자세한 디테일은요, 또 지방별로 다른 거는, 어, 다음 시간에 한번 쭉 찾아보면서 여-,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내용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시설관리에 관한 책 썼는데요. 어, 그거는 오늘 시간이 많이 지나서 생략을 좀 할까 합니다. 아, 이 제가 지금 하다 보면은 자꾸 길어져요. 막 이십 분가량 돼버리고 하니까 이거를 반으로 나눠서 매일 올릴까 지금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게 좋은지 여러분 댓글로 한번 다, 달려주세요. 그러니까 한번 그냥 이십 분짜리 한 방에 올리는 게 좋다. 아니다. 이거를 이틀에 한 번씩 올라가는 거죠. 저는 지금 이틀에 한 번씩 올리고 있으니까 십 분짜리로 반 나눠서 일 부, 이 부 나눠서 매일 올려달라. 예, 어떤 게 나은지 한번 댓글로 좀, 네, 알려주십시오. 네, 참고해서 그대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함께 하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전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